Welcome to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메딕 플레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십자군의 세뇌, 맞, 적을 맞추면 아프고 아군을 맞추면 고마운 십자군의 세뇌와 우버 차지가 좀 더 빨리 차고 우버를 쓰면 크리티컬을 주는 크리츠크리크와 절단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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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절단기는 최악의 상황에도만 쓰도록 하죠. 어, 왜냐면 이쪽으로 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지만 무시합시다. 그리고 이거 우버 차지가 정말 빨리 차요. 그런 의미에서 센트리니? 없니?
We have taken the enemy intelligence.
좋아 친구, 너의 저력을 보여줄 시간이다. 죽어라! 어찌됐든 죽었잖아요. 좀 행복하긴 해요. 근데 우버를 못 쓰게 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자, 메딕은 솔직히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헤비 양반은 서류 가방을 들고 어디까지 가려는 생각이지? 서류 가방? 아저씨! 아저씨! 어디 가세요? 네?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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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내게 넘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서류 가방. 서류 가방 주면 치료해 줄 거야. 서류 가방 주면 치료해 줄 거야. 빨리 내려놔 그거. 딴 애 힐해주고. 하... 서류 가방! 서류 가방! 서류 가방! 그렇지. 이제야 알아듣는군. 가, 가, 가. 가, 헤비, 어서. <laughs> 좋아. 좋아. 저 친구가 확실히 정신이 나갔군. 좋았어. 불 꺼주는 아주 어떤 매너 있는 신사분이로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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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무기 잘못 꺼냈어! 하, 나 원참 메딕의 중요성을 깨닫고 medigun을 먼저 꺼내다니. 하하하, 이 나란 피자 정말 착한 피자. 정말 이해할 수가 없도록 사랑스럽지 않군. 내가 셀프로 사랑스럽다고 말할 때는 아니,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너는 들리지 않나 저 삼 단 센트리 소리. 너의 육신을 갈갈이 찢어버릴 센트리 소리. 어, 어째서 그러나 상대 메딕인데 저기서 무엇을 하려나. 잡았다. 힐해줄게. 갑시다. 놔줘라! 내 마음! 명중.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너 너무 빠른 거 알지? 너 목 몇 개니? 정말 빨라. 갑시다. <laughs> 잠시만, 너무 불쌍했는데 뭔가. 잘 가요. 잠깐만, 점만 부수고, 점만, 점만, 점만만 부수고. 좋았어, 우리 팀 역시. 내 필과 소울과 마음과 행동을 저 모두 다 꿰뚫는 우리 팀이로군. 좋아, 좋아. 난 무적이 아니다, 피자야. 넌 무적이 아니다. 센트리를 세핑해! 아! 너는 들리지 않나 삼 단 센트리의 소리. 어째서 너는 미래를 보지를 못하는 거냐. 나는 크리츠크다. 우버는 없다 이 멍청아. 젠장. 아휴, 이게 어떡하면 좋지? 생각을 해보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갑시다. 이건 농담을 못해요. 오, 오, 너희 자식 맘에 들었다. 좋습니다. 그냥 이번에 우버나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히히히히히히히히. 오, 저게 뭐야? 좋아. 가만히 있어! 좋았어. 힐을 해주었군. 좋아, 좋아, 좋아. 무사하길 바랄게, 너희 둘이. 진짜야. 좋아, 좋아. 우리 둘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다. 메딕아, 준비됐니? 우리 둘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다. 좋아. 구십일. 크리츠 and 메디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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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 여러분 저거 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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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분짜리 우버가. <laughs> 아, 이거 팀포트리스 투가 괜히 십구 금이 아니야. 이거 사행성이야, 사행성. 이거 뭐, 어, 그 무슨 뭐랄까, 이거 도박기가 너무 강해 이거. 가만히 있어봐, 기회 줄게. 잡았다 이놈. 아, 사행성이 너무 강력해요 게임이. 어우, 예. 잡았다. 어찌됐든 힐을 해줍시다 계속. 우리 팀 뭐 어련히 잘 하겠지? 잠깐만, 누가 서류 가방을 훔쳤는? 야, 야, 내려놔라 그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좋았어. 우리 팀이 두 개째를 훔쳤군요. 상당히 좋은 신호예요. 그리고 저 센트리 아직 부서지지도 않았고요. 진짜 뭐 살다가 즐거운 일을 만나게 된 저 새끼 뭐야? 너 서류 가방 훔쳐? 훔쳐봐? 서류 가방 훔쳐봐? 안 돼! 좋아, 움직여. 이 서류 가방은 내가 맡겠다. 내 약속하지. 넌 강해졌다. 좋아. 좋아. 하! 좋아, 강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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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지로용. 안 돼! 너무 멀어! 어, 잡았다! 어. 야! 이거 가지고 싶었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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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지고. 절단기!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우리 팀이 널 죽였네. 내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지. 네, 이상 대자피자였고요. 솔직히 이거 저 한 오 분 만에 끝난 것 같지만 아마도 여러분이 보시기엔 한 십 분 정도 지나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녹화를 여기서 끄겠습니다. 이상 대자피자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V샷. 솔직히 이거 내가 끝날 때 말을 이거 V샷은 좀 아닌가? 뭐 어찌됐든요.